지금 무균, 무균 배양묘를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한지는 일주일 전부터 이제 증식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한 다섯 주 정도 증식을 했습니다. 이거는 언제든지 이제 시때 가리지 않고 계속 배양을 할 수 있습니다. 한, 한 달 뒤에 뿌리 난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삽목한 지 이제 한 이십오 일, 한 달 정도 다 됐고요. 이십오 일 이상 한 달 정도 돼가는데, 지금 이렇게 발근이 되면 이제 종이컵, 제가 종이컵을 사용해서 이렇게 삽목을 해 놓습니다. 이러면 일단 올 연도 한 오월 달 정도 돼 갖고 이제 본밭으로 나가게 되고요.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언제든지 심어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. 삽목을 해놓으면 제자리 접 그대로 해갖고 바로 내년도 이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삽목하는 거 이제 증식하는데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누구나 쉽게 쉽게 이게 삽목을 대목을 준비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접목해서 많은 증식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많이 이제 이파리들이 많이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한 오십 주 정도 이제 증묘했고요. 요거는 이제 삽목으로 이제 한, 한 달 되기 전 한 이십 일 사이에 뿌리 내린 것들만 삽목으로 이렇게 한 오십 주 정도 증식했습니다. 삽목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일단 대목들 잘라갖고 이렇게 삽목해서 증식해 놓으면 내년도에 뭐 가을이나 이때도 뭐 접목해 갖고 해놓으면 뭐 대목들이 엄청나게 증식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